어디 가세요?
우선 제 트렁크를, 아, 가야죠. 갑니다. spain 가요. 삼 년 만입니다. 무려 삼 년 만에 마드리드에서 어, 회의가 있어서 가는 김에 친구들 별장에 가서 좀 놀려고요. 휴가 겸.
spain 지금 가도 괜찮은 거예요?
어, 작년에 우리보다도 더 심각했죠. 근데 그 상황이 이제 많이 좋아졌고요. 백신도 육십 퍼센트 이상 국민들이 다 맞았고, 그래서 관광객들이 이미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라고 하고, 무엇보다 저는 뭐 출장으로 가는 거지만 안전하게 친구들이 이비사에 별장이 있어요. 거기로 직접 뿅 들어가서 놀다가 휴식을 취하고 그리고 다시 올 겁니다. 여기에 여행의 추억이 다 담겨 있어요. 어, 갔던 곳들 스티커 그때부터 붙이기 시작해가지고 이게 하루 이틀 된 스티커가 아니고요. 얘를 갖고 있는 지 한 십오 년 정도 됐나? 근데 다른 가방 많이 있어도 그냥 이것만 들고 다니게 되더라고요. 너무너무 사랑하는 저와 한 몸이에요. 한 몸인 여행 파트너입니다.
브랜드가 뭐예요?
얘는 아마 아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리모아라는 브랜드고요. 가방치고 좀 비싸죠. 근데 좀 망설이다가 샀는데 여행을 많이 다닐 생각하고 진짜 후회가 없어요. 진짜 튼튼하고 뭐 여행 해보신 분들 알지만 비행기에 짐 싣고 내릴 때 얌전히 내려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막 집어 던지고 공중에서 떨어지고 막 이러거든요. 그래서 물건도 많이 망가지고 가방도 보통 여행 여러 번 갔다 오면 바퀴도 떨어지고 망가지는데 진짜 탈 없이 정말 이 안에서 물건 깨진 적도 한 번도 없고 지구를 몇 바퀴 돌았을 텐데 아직까지도 아주 잘 쓰고 있죠.
이게 다 뭐예요?
이게 다 요즘처럼 좀 특수한 시대의 여행을 하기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것들. 근데 이게 다가 아니라 휴대전화에 까는 앱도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정말 여권 하나만 있으면은 간단하게 여행을 했는데 좀 복잡해졌죠, 사실. 얘는 백신 관련 그 서류들이고, 그다음에 스페인은 따로 비자를 받지 않아도 여권만 있으면 대한민국 국민은 가서 구십 일까지 머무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권 당연히 있어야 되고, 그리고 저는 항상 기동성 있게 다니는 걸 좋아해서 웬만하면 국제 면허증을 항상 갖고 다녀요. 그다음에 얘가 좀 중요한데요. 그 스페인으로 가는 항공편들이 원래 직항이 있었어요. 마드리드도 있고 바르셀로나도 있고 정말 또 편수도 많아가지고 저랑 친구들이랑 진짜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요즘 이제 그게 다 없어져서 이제 경유를 해야 되는데, 네덜란드 항공을 타고 갈 경우에 암스테르담 공항에서 제출해야 되는 게 있어요. 이렇게 건강검진표예요. 그래서 셀프로 이제 영어로 되어 있는데 제가 여기 다 이제 표시해가지고 여기 보면은 Health Declaration Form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 승객들의 건강 그 뭐 검진 해가지고 제출하는 거, 요거를 제가 암스테르담 공항에서 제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준비했어요. 이게 없으면 비행기를 갈아탈 수가 없어요. 저기서 갈아타고 스페인으로 들어갈 때 정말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이 휴대전화 보시면은 이런 앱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앱을 깔아서 제가 출발하기 음, 바로 전에, 그러니까 오늘 밤부터라든가 아니면 내일 중에 여기다가 다 또 여러 가지 프로세스를 체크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큐알 코드를 받아야 그 큐알 코드를 가지고 스페인에 입국할 때 또 보여줘야 됩니다. 그럼 거기에 제 모든 신상 정보와 건강 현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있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정말 이런 걸 할 필요가 없었는데 뭐 서로의 안전을 위해서 해야 되는 거고요. 이 앱은 Spain Travel Health라는 그 말의 약자예요. 에스피티 그라고 돼 있는 이름의 앱인데요. 요거는 이제 스페인으로 여행하는 사람들은 정말 필수적으로. 요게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우리가 비자는 없이 갈 수 있어도 이거 없이는 이제 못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들을 진짜 요즘 같은 상황에서는 거의 아주 자주 뭐 이틀에 한 번이라도 들어가서 계속 이 나라의 상황이 어떤지 웹사이트도 보고 어떤 거를 잘 준비해야 되는지 점검을 하고 여행을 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삼 층 출국장입니다. Third floor for departure.
완전 공항 개미 새끼 한 마리도 없어. 확인을 해볼까요? 제가 타는 거는 뭐죠? 어, 저기 있네. 세 번째. 그지? 그러면 에프 원에서 에잇 사이로 가면 되네. 여러분, 드디어 저는 인천공항에 왔고요. 어, 아, 너무, <laughs> 너무 낯설다, 이런 풍경. 정말 공항이 텅텅 비었어요. 당연한 얘기겠지만. 근데 이제 시간까지도 너무 새벽 비행기라 더 그런 것 같긴 한데, 지금 이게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의 현실 모습이구나, 그런 생각도 들고요. 아무튼 마스크 꽁꽁 착용하고 저는 이제 출장길에 오릅니다. 어, 최대한 안전하게 잘 다녀오도록 할게요. 네.
이비자 가시는 티켓 같이 있고요.
감사합니다. 짜잔. 모든 수속이 끝났고 이제 비행기를 타러 가려고 합니다.
네, 그럼 갈게요. 안녕. <laughs>
자, 이제 여기가 게이트 앞인데 어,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네요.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네요. <laughs> 진짜 텅텅 갈 줄 알았는데 아닌가 봐요. 아, 정말 낯선 풍경인데 비행기 안은 어떨까? 걱정도 많고 뭐 조심스럽긴 하지만 할 일은 해야 되니까 제가 한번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 해보고요. 여러분께도 팁을 나눠드리도록 할게요. 풍경.
All other passengers are requested to remain seated.
Can I have a champagne and wine? Thank you.
Ladies and gentlemen, scheduled
지금 스키폴 공항에서 비행기를 갈아타기 위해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현지 시각 새벽 여섯 시? 그런데 벌써 이렇게 사람들이 많아요. 요즘 여행하기 힘든 시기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다들 와서 여행들을 많이 하고 있네요. 네덜란드에 오면 꼭 볼 수 있는 거 바로 요거 발견했습니다. 치즈. 이게 다 뭐냐고요? 다 치즈. <laughs> 대박이다. 이야.
Board card. You will find this card in the seat pocket in front of
안녕.
맥주도 다 예쁘게 담아놨다. 잠시 왔어요.
Hartelijk dank dat u vandaag voor K L M heeft gekozen. We zien u graag snel weer terug bij ons aan boord. En we
Welcome to Ibiza. 이비사를 어, 찾는 많은 사람들이 열망하는 장소가 있어요. 빠차라는 클럽인데 저 클럽의 상징이거든요, 체리가. <laughs> 저 공항에다가 저렇게 해놓다니. 역시 이비사는.
¿Qué tal?
Muy bien.
¡Bienvenida!
¡MinaSohn! ¡MinaSohn!
Oye.
¡Bienvenida!
Muchas gracias. 이비사 별장에 왔어요.
Dice que va a grabar las casas para traer coreanos aquí.
Perfecto, mira.
Oye, di hola.
Hola.
Pero tú hablas coreano.
Claro.
Mm, bueno, te me tienes que renovar el repertorio.
¿Cómo son las casas?
¿Eh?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제 친구 아나벨, 로베르토.
Roberto.
¡Corre!
Ya está.
¡Corre, corre! No, a ella, a mí no.
<laughs>
A ella, a ella, a ella. A ella.
¿Cómo me llamo?
Mina.
Mina. ¡Oh! Te voy a regalar una cosa. Por eso.
¡Oh! ¡Oh!
¡Pollo!
Un pingüino.
¿Es un pingüino o un pollo?
Su nombre es Pororo.
¿Pororo?
Un abracito.
Que es en la nieve o algo así.
¡Oh!
Gracias.
<laughs>